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다시 한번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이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부득이하게 코로나로 인해 오늘부터 이 주 정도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시간을 꼭 따로 내어서 하나님께 경건한 마음과 또 깔끔한 복장으로 어, 거룩하게 주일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긍휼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덴마크의 유명한 조각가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의 상을 만들려는 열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승리한 왕과 같은 형상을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머리는 뒤로 젖혀 있고 두 팔은 위엄 있게 하늘을 향해 들려져 있었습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의 강하고 권위 있는 모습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조각상이 오랜 시간 끝에 완성되던 날 이것이야말로 나의 걸작품이 될 것이라고 그는 생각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짙은 안개가 그 지역에 끼어 물보라가 조각가 방에 열려진 그 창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습기가 조각을 상하게 했습니다. 아침에 본 그 조각은 매우 손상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각에 붙은 물방울들은 마치 그리스도의 피를 연상케 했습니다. 머리는 숙여져 있었으며 얼굴 표정은 엄격한 얼굴에서 동정 어린 모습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팔은 모든 사람을 환영하듯이 축 내려져 있었습니다. 이 조각가는 그 형상을 바라보며 다시 시작할 생각을 하니 낭비된 시간이 너무나 아깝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어떤 뜨거운 마음이 그를 감동시켰습니다.
어, 그러자 그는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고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 자신이 만든 그 상에다가 이렇게 써 붙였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 여러분은 예수님 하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많은 여러 이미지들이 떠오를 텐데요. 어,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마도 자비로우신 예수님, 긍휼하신 예수님, 우리를 두 팔 벌려 늘 환영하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사랑한다 고백하시는 그 예수님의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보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여러분, 먼저 이 긍휼이란 단어를 함께 좀 나누길 원합니다. 이 긍휼이란 단어는 어, 다른 사람의 상처를 낫게 하는데 이 필요하면 무엇이든 내어주는 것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어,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어, 우리 안에 애끓는 사랑의 감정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 긍휼하심, 이 자비하심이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명절이 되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유대인의 삼 대 명절이 있죠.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 삼 대의 명절 가운데 유대인이라면 누구를 막론하고는 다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곳에 가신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영혼을 위한 긍휼의 마음으로 그 한 영혼을 만나시기 위해 그곳에 가셨습니다. 어, 그곳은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가까이에 있던 베데스다 연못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어, 당시에 고칠 수 없는 그런 불치병과 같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 그렇게 많이 모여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연못에 대한 어떤 미신과 같은 속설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 속설이 무엇인가 보니 어, 가끔 천사가 이 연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 물이 움직인 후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어, 병에 걸렸어도 그 병이 다 낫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들이 그곳에서 지내며 그 물의 움직임만을 뚫어져라 쳐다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보이지 않던 그런 삼십팔 년이나 된 병자를 만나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자 그 병자가 대답하죠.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자 그 사람이 곧 나음을 얻고 자신이 누워있던 그 침상을 들고 걸어갑니다.
예수님은 긍휼의 마음으로 그를 만나주시고 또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은 사람들을 이 땅에 오셔서 만나주시고 고쳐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오늘도 이 시간 동일하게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공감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현재 우리는 여러 가지 아픔 그리고 문제 가운데 신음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라는 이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가 이동하는 것에 모든 제약이 생겼고 또 이로 인해서 우리 마음엔 늘 불안과 염려와 초조함이 그렇게 자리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 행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제와 그 아픔을 공감하시고 우리 곁에서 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예수님을 간절한 기도로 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늘 긍휼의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나의 모든 상황을 예수님께 아뢰고 예수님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오늘날의 이 많은 문제들, 여러분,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힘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상황을 공감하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우리 주님만을 온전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네 주님, 그렇습니다. 저의 모든 문제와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내 삶의 소망 되시는 주님만을 내가 구하겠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만을 믿고 온전히 따르겠습니다. 당신만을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고백이 정말 매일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시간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우리의 마음까지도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정말 혼란스럽고 막막하기만 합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를 더욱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을 당신의 강한 손으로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잡한 우리의 문제들 내 힘으로 내 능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만을 구하며 내가 온전히 주님께만 기도하게 하옵소서. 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인도하심이 항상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예수님만을 기도로 구하며 늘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고등예청교회 모든 지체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